그 김현태 단장이 최근 발언을 좀 다르게 하면서 이제 국방위에서는 헌재한테 이제 추가 심리를 해야 된다. 그러니까 사실상 추가 변론기일을 지정해서 김현태 증인을 다시 증인신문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.
여러분들께서 육성으로 그것도 국회에서 나와서 직접 증언하는 것을 보셨던 것처럼 김현태 단장의 진술은 민주당에 의해서 많이 오염되어 있고 회유에 따라서 조작된 흔적을 남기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생생한 증거를 헌재 재판관들이 직접 들을 수 있도록 헌재에서 증인으로 심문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.
조기 대선 후보로 거론되는 한동훈 전 대표가 책을 예약 판매 한다고 하는데 좀 어떻게 보실까요?
장수는 물러날 때와 나아갈 때를 잘 판단해야 합니다. 진격해야 할 때와 후퇴할 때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는 장수는 자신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 해악을 끼칠 것이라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
어제 홍장원이 계엄 당시 체포명단 배포 적은 장소가 국정원장 공관 앞 공터가 아니라 본청 집무실이었다면서 기존 진술을 또 바꿨거든요. 이거 어떻게 보실까요?
홍장원 차장의 진술은 백 가지 종류로 뭐 그야말로 카멜, 카멜레온처럼 바뀌고 있기 때문에 진술의 신빙성이 제로라고 생각합니다. 일고의 가치도 없는 진술을 믿고서 내란이라고 몰아세우고 있는 세력들은 반성해야 됩니다. 자, 또
오늘 중앙일보에서 그 여당 의원님들이 물밑에서 대선 작업 하신다고 하면서 이제 의원님 성함이 나왔는데 좀 어떻게 보시는지.
그야말로 기사의 추측일 뿐인 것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대통령의 탄핵 부당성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저희들이 국민들에게 알려드리고 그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.